요즘 차들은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정말 좋고 성능 또한 매우 좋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바쁜 일이 없다면 아마들 많이 활용하실 것 같습니다. 혹시 내 스타일로 스마트 크루즈 속도, 거리 세팅해 놓고 한창 운행 중에 갑자기 끼어드는 차로 인해서 브레이크를 밟아 크루즈 세팅이 풀리는 경우가 종종 발생이 되게 되는데요. 이럴 때 처음부터 혹시 다시 세팅을 하시나요? 혹시 그런 분이시라면 제가 한 방에 다시 원래 세팅했던 그런 세팅으로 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이어지는 영상 보시고 스마트한 크루즈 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량의 기능을 100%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튜브입니다. 보통 스마트 크루즈 세팅을 해놓고 운행을 하시는 중에 크루즈가 자동으로 풀리는 경우가 발생이 되게 되는데요. 주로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지나간다거나 아니면 앞차가 갑자기 끼어 들어와서 직접 브레이크를 밟는다거나 할 때 이렇게 크루즈가 자동으로 풀리는 경우가 발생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럴 때 제가 한 방에 이전 세팅으로 다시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두 칸에 지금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100으로 속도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운행을 하시다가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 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살짝 밟게 되면 이렇게 해서 크루즈가 풀리게 되는데요. 보통 분들은 이럴 경우에 크루즈 세팅 속도 버튼을 아래로 내려서 다시 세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크루즈 버튼을 아래로 내리면 현재 속도에서 지금 크루즈가 다시 세팅돼서 지금 78km인 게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돼서 다시 100km까지 이렇게 천천히 올리시게 됩니다. 한 칸씩 올리시는 분도 있고 길게 올리면 10씩 올라가는 건 아시죠? 이렇게 10으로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100km가 왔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시 세팅을 하시더라고요. 크루즈가 풀렸을 때. 하지만 저는 한 방에 다시 세팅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다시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살짝. 예, 브레이크를 살짝 살짝 밟아가지고 지금 크루즈가 풀린 상태인데요. 이때 크루즈 속도 조절 버튼을 아래로 내리지 말고 위로 올리게 되면은 다시 한 방에 100으로 세팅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 크루즈가 톨게이트 지나거나 앞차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브레이크를 밟아서 섰을 때 이 크루즈 버튼을 아래로 내리지 마시고요. 위로 올려주시면 이전 세팅으로 한 방에 다시 복귀가 되니까요. 이런 기능들 한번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